네, 안녕하세요. 늘픔한지공의 늘품입니다. 요번에 소개해드릴 작품은요, 보이차 전용 이십 서랍이에요. 이제 한지공예에다가 차를 하시는 분 중에서 나무하고 한지의 차이를 잘 모르시는 분이 계시는데, 이 한지의 우수성은 예전부터 뭐 말씀을 안 드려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기본 상식으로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차 같은 거를 넣어 놓으시면은, 이 한지 서랍에다가 차 같은 걸 넣어 놓으시면은 향도 깊어지고, 이게 한지가 이, 이 특성상 차 향을 잡고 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차 하시는 분이. 저는 차를 안 해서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꾸준히 구매를 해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 보이차 전용 이십 서랍을 소개해 드릴게요. 요게 이제 장점이 뭐냐면, 이렇게 서랍을 열면 빼갖고, 자, 화면에 보이시나요? 아, 내가 좀 이동해야겠구나. 자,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열려요. 한 편씩 이렇게 보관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습니다. 예쁘죠? 자, 이렇게 해갖고 한 칸에 이렇게 이제 한쪽은 제가 이제 색지를 이용해서 한번 해봤고, 한쪽은 앤틱이에요. 크기는 이게 오백팔십, 그리고 폭은 이백오십, 그리고 높이는 천백오십이에요. 일 미터가 좀 넘지요. 요 정도의 크기고요. 이게 맞춤으로 만드는 가구라서 조금 변형하고 싶으신 분들은 변형을 하셔도 되고요. 가격은 완성품 가격이 이게 한 개당, 세트가 아니고 한 개당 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서랍이 좀 넓죠. 이런 건 좀 잡다하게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서랍을 좀 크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상 보이차 전용 이십 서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